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더운 날씨 우리 고객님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시원한 차 한 대, 정말 시원하고 실속 있고 그리고 실속 있고 또 실매물의 실용적인 차입니다. 캠핑 가족나들이 주말 농장에 딱 좋은 차 에스유브이입니다. 가격 좋고 성능 좋은 바로 코란도 C입니다. 뉴 코란도 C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천십오 년 오월에 등록한 팔만 팔천 킬로미터의 흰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뉴 코란도C 이 점 영의 이륜 알엑스 최고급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흰색입니다. 무사고입니다. 뉴 코란도C 이 점 영의 알엑스 이륜의 최고급형입니다. 이 차는 한 사람이 탔던 차고 사고도 없는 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있고 키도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고 관리가 잘 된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이 영상 끝부분, 이 영상 끝부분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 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은 가격을 구입할 수가 있고요. 우리 유튜브 고객님에게만 드리는 특별 할인 가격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신 것처럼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 됐고 타이어 휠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전면 유리 썬팅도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 안에서는 잘 보입니다. 신변 보호도 되고요. 본네트 트렁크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고 옆모습 보신 것처럼 문콕 방지, 또 전체적으로 차가 아담하고 둥글둥글하고 멋있습니다. 매니아들만 찾는 바로 더 뉴 코란도 C를 보시는데요. 뒷모습입니다. 리어 스포일러, 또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오고 후방 감지기도 작동이 잘 됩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색깔이 흰색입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 이 차의 특별 할인 가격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이제 오 인승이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아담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닥을 보더라도 정말 깨끗하고 옆에 플라스틱 마감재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합니다. 천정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사방팔방 뒤져봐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좌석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질감도 좋고 상태도 좋고 쿠션도 좋습니다. 변색이나 탈색도 없이 잔주름도 없을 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보시면 천정부터 바닥까지 한눈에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깨끗하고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차주분이 원래 있던 카페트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좋은 매트를 깔아놓을 정도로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관리를 잘했던 차입니다. 핸들 보시면 알겠지만 핸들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무엇보다 핸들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엠보싱이 되어 있어서 핸들이 미끄러지거나 떨어지려면 착 잡는 그런 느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실내를 보시면 알겠지만 대시보드 보기에는 대시보드 덮개가 씌워져 있는데요. 이 덮개는 단순한 멋이 아닙니다. 햇빛 반사도 잡아, 잡아주고요. 열차단도 됩니다. 먼지 않는 것도 잡아주고 물건을 올렸을 때 쏠린 것도 없고 멋도 있고 이런 다양한 기능의 대시보드 덮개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상단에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의자를 보더라도 크게 손상된 것도 없고 이제 운전석 의자 같은 경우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어서 울긴 했는데 그 외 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청결합니다. 지금 핸들 열선 기능, 브이디씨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팔만 팔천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주기적으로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좋지만 특히 휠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요. 엔진 보겠습니다. 지금 부동액도 보시면 색깔도 좋고 양도 적정하고요. 디젤 고유의 소음에는 잡소음도 없습니다. 엔진도 참 좋고 배터리도 강력합니다. 이렇게 참 좋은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야 됩니다. 지금 보신 것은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앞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쪽에 이렇게 앞좌석 열선 시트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 버튼 시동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 후방 카메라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녹색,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아주 요긴합니다. 그리고 전면은 전면 유리 세팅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뒤 두 채널, 지금 보신 것은 블랙박스입니다. 이십사 시간 고객님과 차, 차와 사람을 가장 행복하게 해주는 블랙박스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알겠지만 전선 침수 영업 이력 확실하게 없습니다. 이 한 사람이 탔던 차 무사고에 자동차 그림에서 보듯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습니다. 하체를 보더라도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없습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성능 점검에 의한 무상 보증이 되는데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 미세 누유까지 다 해서 무상으로 에이에스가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마음껏 해보고 그 다음에 구입하셔도 됩니다. 바로 현장에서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께서 이 차를 구입하신다면 할부, 현금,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할부는 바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캐피탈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바로 할부 기간은 이 년, 삼 년, 사 년, 최고 오 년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중고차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있다, 아니면 하찮은 궁금증이 있다, 정말 꼭 궁금한 게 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한 번 전화에 확실한 결론, 한 번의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뉴 코란도 C를 보셨습니다. 이 점 영의 알엑스 이륜 최고급형 이천십오 년 오월에 등록한 팔만 팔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우리 고객님, 유튜브 고객님에게 드리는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